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법률 도우미 미소법무사 한은희입니다. 오늘은 음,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게 되는 어, 법인 아닌 사단이나 재단, 어, 대표적인 예가 종중이나 종교단체가 있는데요. 어, 이런 단체의 경우 부동산을 취득을 해서 등기를 할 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어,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주민등록번호가 부여되듯이 법인도 법인 등록을 하고 법인 등기를 하게 되면 법인 등록번호가 부여가 됩니다. 어, 사람은 주민, 어, 호적관서에서 가족관계 등록부 관서에서 주민등록번호가 부여가 된다면 법인은 법원에서 부여가 됩니다. 그렇다면 종중이나 종교단체 이렇게 뭐 법인 아닌 사단이나 재단의 경우에는 그 등록번호가 어디서 부여될까요? 어, 법원에서 부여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법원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구, 뭐 구, 시구청에서 부여를 하게 되는데 어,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음, 종중이나 종교단체에 정관이 필요합니다. 정관에는 어, 상호, 목적, 사무소, 그다음에 대표자의 주소라든가 대표자의 이름, 그 다음에 의결 정족수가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어, 정관이 작성이 되어 있다면 또 등기용 등록번호를 부여받기 위한 회의를 개최를 해야 됩니다. 어, 회의 내용에는 뭐 대표자를 누구로 할 것인지 또 그 목적이 무엇인지 회의를 해서 회의를 작, 회의록을 작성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정관과 회의록을 작성을 한 후에 어, 대표자로 지정되어 있는 음, 대표자의 주민등록 초본이나 등본 아니면 신분, 또 신분증, 도장을 지참을 해서 어, 시청의 어, 민원실 토지관리과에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등기용 등록번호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법원에 등기를 신청을 했는데 등기용 등록번호가 없어서 등기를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미리 시청에 가서 등기용 등록번호를 부여받은 후에 등록번호 증명서를 첨부를 해서 등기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상 어, 법인 아닌 사단이나 재단에 등기용 등록번호를 부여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